이번 주말은 내내 궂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부산 경남 지역 오전까지 맑다가 오후 들어 차차 흐려지겠고요. 휴일에는 비가 예상됩니다. 기온도 흐린 날씨와 함께 내림세를 보이면서 고온 현상도 크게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은 일본 동쪽 해상을 지나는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다가 점차 저기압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다음 주간 날씨입니다. 휴일에 시작된 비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어지겠고 화요일부터 맑은 날을 다시 되찾을 전망입니다. 내일 전국이 오후부터 흐려져 밤에 전남 남해안과 제주에서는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오후 들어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고 내륙 지역은 일교차가 아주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경남 중부 지역도 오전까지 맑다가 차차 흐려지겠고요. 한낮 기온 창원 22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다음 부산권입니다. 종일 많은 구름이 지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21도에서 27도 분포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상에서 최고 2.5m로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의 성경이었습니다.